Stand up straight and put your head against the wall. Move your feet back a little.
오, 재호. 야, 오랜만. 잘 지냈어?
그럼
너 얼굴 진짜 좋아졌다.
피부 좀 좋아진 것 같지 않아?
어, 피부도 좋아지고 좀 이렇게 운동도 열심히 했나 봐?
그지? 운동 열심히 하고 있지. 잃어버린 내 몸을 찾기 위해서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어, 어, 예.
물도 많이 마시고 있고.
그니까. 물도 많이 마시고. 나도 이제 이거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어, 좀 변화가 왔다면 이제 내가 조금 관심 있었던 일들을 해보게 되는 기회들이 많아가지고 재밌게 지내고 있어.
음,
처음에 등장했을 때 이제 너가 진짜 예상치 못하게 나타났잖아.
음,
뭐 속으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막 어?
오케이. 실망을 했어.
일단은 너무 놀랬고 그 다음은 약간 당황했고 그 다음은 살짝 어, 앞으로 이제 한 명은 제외됐구나.
어, 당황을 했고. 음, 어, 세 명 중에 한 명이 없으니까 어, 불리한 싸움을 하겠구나.
어, 음, 우리 서로.
좀 억울하지 않았냐, 솔직히? 어, 조금, 음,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 불리한 위치였지. 음,
그지?
서로 같이 공유하면서 이렇게 서로 도와주자 그런 의미에서 동맹을 맺었잖아.
음, 음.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날 기분이 좀 안 좋았었던 때잖아, 그지?
어, 음, 그치.
어, 맞아.
아, 그래서 되게 위안이 되지 않았어?
힐링을. 그럼 그러니까 내 편이 한 명이라도 있다는 거?
어, 어, 진짜.
그게 정말 큰 힘이 되더라고.
친구니까 되게 부담 없이 편하게 만날 수 있는 것 같아.
전혀 뭐 감정 교류가 없다 보니까 그쪽으로 케미가 전혀 없다 보니까 오히려
어. 왜? 아니야, 감정, 우정도 감정이야.
우정, 그치.
의리?
음, 의리 사실 <laughs> 더 롱, 야 길게 보면은 길게 보면 좋지.
어. 길게 보면 더 좋아. 어, 우리 오래오래 갈 거야.
음, 평생 볼 수 있는 사이가 된 거니까.
<laughs> 평생 김치는 우리 유지하는 걸로.
음, 그래. 힘이 돼주지.
어. 우리 프로 나간 후에 너의 연애관에 좀 변화가 있어? 궁금해. 어.
연애관이라 어, 난 사실 내가 나름 밀당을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응. 진짜야?
근데 그거 보니까 그거 보니까 거의 뭐 밀당을 하고 있더라.
너 혼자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니야? 어.
밀당 계속 무조건 뭐 미- 정말 정말 거의 프로 당러야.
밀당. 어. 응.
프로 당러.
아니, 나는 너가 밀당을 아예 일도 모르는 줄 알았는데?
원래 스타일이 그래.
응, 응.
그러니까 정말 그 사람만 보고 나를 만약에 좋아하지 않는다면은 부담을 느낄 정도로 굉장히 많이 들이대는 성격이긴 해.
음, 음. 약간 사랑꾼이구나.
어, 정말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엄청나게 어필을 하는데 프로그램 특성상 그런 감정들을 조금은 숨겨야 되잖아.
음, 어, 어. 음,
그래서 난 되게 참고 있었어, 사실.
어. 아, 진짜?
어, 참았어.
참은 게 그 정도야? 참은 게 그 정도야?
너무 많이 참은 거야. 어. 음, 결과적으로 내가 마음 가는 대로 후회 없는 사랑을 했다라고 나중에 돌아섰을 때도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지.
어, 응. 그래. 그래야지 미련이 없는 것 같아.
음.
그치? 나도 그거에 좀 공감해.
나도 이번 계기로 내 자신에 대해서, 나 오영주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는 계기가 된 거야.
그치, 제삼자 시선으로 너를 본, 볼 기회가 사실 없잖아.
어, 응, 응.
뭐 셀카 찍을 때 빼고는.
나는, 그치. <laughs> 나는 내가 나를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보니까 잘 모르고 있었더라고.
음,
그래서 굉장히 날 많이 알게 됐고 또 내 색이 어떤 색인지도 잘 알게 된 것 같아.
음. 무슨 색인데?
어떤 색? 어, 나?
음.
<laughs> 당황했네?
아, 무슨 색? 뭐 인디안 레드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스티안 레드?
뭐 포카리 블루 뭐.
나를 색으로 표현한다면, 음, 나는 핫핑크 같아.
음.
저기 리액션 좀 해주세요.
어? 어?
핫핑크.
hot pink는 좀 섹시한 거 아니야?
왜? 나 아니야? 어? 야, 왜 말을 못해?
핫핑 왜, 왜 hot pink인지 설명 좀 해줄래?
아, 다 이유가 있어. 내가 봤을 땐 레드와 핑크의 중간 같거든?
어? 음, 음,
근데 레드는 엄청 더 강렬하고 뚜렷하다면 난 그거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면이 있어서, 어, 그치만 또 나만의 또 색이 뚜렷하게 있어서 그래서 난 핫핑크라 생각해.
음, 음, 음. 그거는 인정할게. 사실 우리가 연애를 어떻게 하는지 몰랐잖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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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맞는 방법인지 틀린 방법인지 뭐 어느 잘못됐는지 이런 걸 알 수 있었잖아.
어. 그치. 몰랐지. 음, 알 수 있는 계기가 없었고, 사실 내 연애를 이렇게 뭔가 시청자 입장에서 제삼자에서 보는 기회가 없었어.
음,
근데 보니까 일단은 나는 내 연애 성향에 대해서 확실히 알게 됐고, 내가 누군가랑 있을 때 가장 나다워지는가?
음, 음,
그걸 좀 알 수 있었던 계기 같아.
음.
그래서 나, 나다워지는 방법.
너다워지는 방법. 음. 영주야, 나는 요번에 너가 자신감 있게 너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감정 표출했던 것이 진짜 보기 좋았어.
나도 몰랐는데 그렇게 용기 있고 자신감 있었던 모습이 결국에 정말 나다운 모습이더라고. 자신감 있게 사는 거야. 나를 사랑하자. 셀라피.